자, <clears throat> 자, 일 번. 언니! 오빠! 어때요? 좀 씩씩한 말입니다. 이 번은 좀 수줍음으로 가볼게요. 어, 언니. 어때요? 어, 어, 오빠도 좀 부끄러운데? <laughs> 아, 제가 오빠가 없다 보니까 그 단어에 대한 살짝 알러지가 조금. 보통 나이가 많으신 분께도 다 반말을 했었어가지고 좀 도덕성이 없는 세구다 보니까. 오빠 버려? 안 버리지. 음. 어. <laughs> 아, 빨리 해야겠다. 어. 아, 나 못하겠어요. <laughs> 아, 못하겠어, 못하겠어. <laughs> 음. 해줘?
오빠 팬 팔짱 끼고 대기 중.
에, 안녕하세요.
마이크 음소거.
오케이. 오빠 해달라고요? 오빠. <laughs> 아!
아, 지피티님이랑 강만식님입니다, 여러분들. 지피티님이랑 강만식님입니다.
뼈라고 했어, 내가? 오빠. <laughs> 응? 할 수 있지.
십 점 십 점이요.
음, 모르겠다. 뼈라고 했어요? 제 발음이 좀 이상한가 봐요. 아, 모르겠어. 이런 단어를 첫째는 많이 안 합니다.